2021년 철원의 세계적이고 역사적인 트레킹길이 새롭게 열립니다. 거침없이 굽이쳐 흐르는 한탄강의 물줄기와 거대한 암벽 사이로 칼로 벤 듯 수직을 이루는 높은 절벽에 아슬아슬한 벼랑길이 열렸습니다. 2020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등재 한탄강 국가지질공원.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을 탐방하는 친환경적인 안전한 주상절리길입니다. 순담, 드르니 구간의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철원, 포천, 연천의 주상절리길에 단절된 구간을 연결하는 국내 최초로 철원 구간의 암반 절벽길에 설치된 잔도입니다. 총 연장 3.6km, 폭 1.5m의 구간에는 전망대 3개소와 교량 13개소, 전망 쉼터 10개소, 잔도 1415m 및 데크길 2275m로 조성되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암반에 지지된 반원형 트러스커더 케이블 전망대는 한탄강의 중앙부까지 허공에 떠있는 구조로 투명한 바닥 아래로 펼쳐지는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의 절경을 오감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수직으로 깎아지른 암벽 지형을 따라 설치된 잔도를 따라 걷다 보면 숨겨져 왔던 천혜의 자연 환경을 손으로 만져볼 수 있을 정도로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8년 시작하여 2021년 완공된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조성 사업은 국내에서 처음 시도되는 잔도와 케이블 전망대 공사로 시공 경험이 부족하고 아찔한 절벽에서 시공하는 매우 위험한 난공사이기에 근로자의 안전 확보와 협소한 산악 지형으로 인한 시공장비 사용에 많은 제약이 따랐습니다. 삭도를 설치하여 강 건너편에서 자재를 보내고 공사 현장에 필요한 자재는 일일이 인력으로 운반해가며 시공하였습니다. 삭도, 잔도, 케이블, 전기, 보행 데크 등 복합 공종을 철저한 협업으로 안전하게 완공하였습니다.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 이 길을 걸으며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등재된 한탄강 협곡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의 새로운 절벽길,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대한민국 최고의 트레킹길을 넘어 국제적이고 세계적인 생태 탐방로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마음이 행복해지는 철원. 자연 친화적 관광도시 철원. 50만 년의 역사를 간직한 신비로운 주상절리길이 이곳 철원에서 열립니다.